안녕하세요, 모범낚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꼬임 방지나 효과가 제일 좋았던 가지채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쇼크리더는 이 점 오에서 삼 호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핀도리 두 개, 그 다음에 민도리 하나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일단 민도리에다가 구멍을 끼세요. 끼고 나서 단차를 조절할 정도의 한 뼘, 저는 한 뼘 정도로 기준 잡을게요. 한 뼘 정도 기준을 잡은 다음에 여기서 한번 돌려줍니다. 돌려주시면 원이 됐죠. 여기에서 손가락을 잡고 이걸 그대로 돌려주시는 거예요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여섯 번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민도래를 여기 구멍 사이에 껴주세요. 여기 보시면 구멍, 구멍 사이에다가 껴주시는 겁니다. 껴주시고 양쪽에 텐션을 잡으신 다음에 지그시 당겨주세요. 그리고 민도래가 이 고리가 위쪽으로 올라가지 않게끔 다시 한번 살짝 당겨 주신 다음에, 좀 아까는 제가 입으로 갖다 대느라고 사라졌어요. 여기에서 쭉 당겨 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고, 그러면 여기에서는 단차에 맞춰서 이 뽕돌이 들어갈 곳이에요. 뽕돌이 들어갈 곳, 뽕돌이 들어갈 곳을 어느 정도 재신 다음에 지금은 어, 갑오징어, 산란철에 갑오징어는 바닥에 붙어 있기 때문에 단차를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요. 한 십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이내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평상시 저희가 쓰는 매듭법으로 하시고 짜투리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가지줄에 대한 길이, 가지줄에 대한 길이는 어, 대략 오십 센티미터 정도, 오십 센티미터. 물이 안 갈 때는, 물이 안 갈 때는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로 기준 잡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단차는, 아, 아, 가지줄에 대한 길이는 그날그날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 두 가지 정도, 짧은 거, 긴 거 두 가지 정도를 준비해 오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. 당기면 네, 완성되었습니다. 보시면 달아볼게요. 짧은 쪽에는 뽕돌을 달고, 그 다음에 가지줄에 에기를 답니다. 그러면 완성이 됐습니다.